숲종이 친구들.
색지, 폼폼이, 가위, 고무줄, 풀, 목공풀 준비해요. 두께감이 있는 색지를 반으로 접어 토끼 가면의 모양을 오려줄게요. 동그란 눈 부분, 끈을 끼워줄 부분도 만들어줄게요. 길쭉한 토끼귀까지 오려주면 가면의 모양이 만들어져요. 눈 부분을 한쪽씩 반으로 살짝 접어 하트 모양으로 오려줄게요. 그럼 아이들이 가면을 썼을 때 하트 모양의 사랑스러운 눈이 된답니다. 두 쪽 모두 오려주세요. 분홍색의 폼폼이를 목공풀이나 글루건을 이용해 코 위치에 붙여줄게요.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 토끼 하면 떠오르는 귀 안의 분홍색 피부도 오려줄게요. 길쭉하고 둥글게 오려주세요. 오려낸 분홍색 조각들도 귀 위치에 풀로 붙여줄게요. 이제 가면에 끈을 연결해 볼게요. 처음에 끈을 연결하기 위해 만들어둔 눈의 옆쪽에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줄게요. 착용할 아이의 머리 둘레에 맞춰 끈을 끼워 묶어주면 토끼 가면 완성!
숲종이 TV.